네, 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6월에 마지막으로 청약을 했던 싸이닉솔루션이 내일 상장을 하니까요. 오늘은 이 종목에 대해서 몇 가지 데이터를 정리를 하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내일은 상장하는 종목이 싸이닉솔루션 밖에 없기 때문에 지난번에 금요일처럼 수급이 분산된다는 우려는 없거든요. 좋은 시세가 나오기를 기대를 해보고, 그리고 주관사가 대신증권이었으니까요. 월요일 아침에는 대신증권 앱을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수요 예측 결과가 양호하게 나왔는데 약 2,400개 기관이 수요 예측에 참여를 했거든요. 청약에 참여하고 있는 대부분의 기관이 수요 예측에 참여를 했지만 그래도 의무확약을 신청한 비율이 7.9%로 높은 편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공모주 흐름을 보니까 의무확약과 상장일 시세가 연동이 되고 있는 흐름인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잠시 후에 말씀을 조금 드리도록 하고, 그러면 먼저 배정 결과부터 체크를 하겠습니다. 최종 의무확약은 23.5%로 확정이 되었는데요. 수요 예측에서 7.9% 신청이 들어왔기 때문에 거의 3배 정도 늘어나게 되었으니까요. 확약이 좋은 수준으로 늘어났고요. 그래서 확약이 조금 확대되면서 유통 물량이 조금 더 줄어들었는데 상장일에 약 700만 주가 유통될 수가 있고 전체 주식의 30% 정도 물량이 상장일에 풀리게 되거든요. 그리고 공모가 기준 유통금액이 329억 원이니까 금액 기준으로 보면 가볍습니다. 그래서 유통 물량은 일반적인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지만 기존 주주가 상장일에 413만 주를 매도할 수가 있으면서 공모주주보다 약 120만 주를 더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이번 종목은 기존 주주의 스탠스가 상장일 흐름에 영향을 크게 줄 수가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 자, 그래서 기존 주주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보면 화면 보시는 표는 기존 주주의 명단인데요. 재무적 투자자 두 곳이 약 290만 주 정도 물량을 보유하고 있고 개인 주주 한 분이 약 40만 주, 그리고 소액 주주가 약 85만 주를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주주 중에서는 코오롱 여기가 250만 주를 상장일에 매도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흐름을 조금 컨트롤하면서 본인들의 물량을 적당히 정리를 해주느냐가 관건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조금 부정적인 부분이 있는데 상장일에 물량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는 코오롱과 약 40만 주를 보유하고 있는 여기 개인 주주는 주당 800원에 이 종목을 취득을 했더라고요. 공모가 대비 거의 5분의 1밖에 되지 않는 아주 낮은 가격으로 취득을 했기 때문에 시작부터 물량이 충분히 나올 수가 있는 조건입니다. 그래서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존 주주들이 본인들의 물량을 적절하게 분산을 해서 정리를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여하튼 기존 주주가 너무 낮은 가격으로 취득을 했다는 점도 약간은 리스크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싸이닉솔루션의 공모가는 4,700원이고 시가총액은 약 1,100억 원으로 상장하게 되었거든요. 공모가격이 1,000원대로 상장하는 종목들이 상장일의 시세가 조금 크게 나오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번에도 그렇게 될지 조금 기대를 해보고요. 그리고 최근 실적 기준으로 PER은 약 28배로 상장하게 되는데 오늘 제가 사업 측면으로 말씀을 드리지는 않겠지만 이 종목 value가 20배 후반으로 상장한다는 점은 공모가가 조금 비싸게 책정된 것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도 기술특례 조건으로 상장하는 공모주들에 비하면 조건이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어차피 코스닥으로 상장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번에도 상장일의 value는 거의 의미가 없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에 상장했던 UNAI 상장일 흐름을 다시 한번 간단하게 살펴볼 텐데요. UNAI는 수요 예측 결과도 좋았고 또한 유통 물량도 가벼웠기 때문에 상장일에 좋은 시세가 나올 것이라고 저도 예상을 했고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을 했을 겁니다. 그리고 역시나 예상대로 시초 가격이 높게 떠서 시작을 했는데 시초 가격은 거의 공모가 대비 150% 상승해서 출발했고요. 이후에도 주가를 조금씩 조금씩 높여갔기 때문에 시초 가격에 매수를 했던 분들도 어느 정도는 수익이 나왔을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GFC 생명과학도 그렇고 이번엔 UNAI도 거의 10시가 다 되어서 시세를 한번 크게 주는 흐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상장하는 싸이닉솔루션도 비슷한 흐름이 나올지는 조금 관찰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최근 공모주 분위기를 보면 여전히 괜찮거든요. 그리고 의무확약과 상장일 시세가 조금 연동된다는 느낌을 받고 있는데, 자, 여기를 보시면 의무확약이 10% 넘게 신청이 들어왔던 키스트론, GFC 생명과학, 그리고 UNAI는 고가 기준으로 보면 모두 공모가 2배를 넘겼고요. 그리고 의무확약이 10% 이하로 들어왔던 링크솔루션과 GC지놈은 공모가 2배를 넘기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의무확약 10%를 기준으로 상장일의 시세가 어느 정도 결정되는 것은 아닌가 싶기도 한데요. 이런 관점으로 보면 싸이닉솔루션은 의무확약이 10% 미만으로 신청이 들어왔으니까 공모가 2배를 넘기는 큰 시세가 나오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생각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공모가 대비 50에서 100% 사이에서 시세가 형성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50% 상승한다면 7,050원이고 100% 상승한다면 주가는 9,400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시초 가격이 어느 정도 시작하는지를 보고 판단을 해봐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늘 말씀드리고 있지만 시작 이후에 주가가 조금 크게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서 공모주 시장이 선순환할 수 있게끔 도움을 주는 그런 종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자 비용을 체크를 해보면 4,300주당 비례 한 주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비례로 한 주를 받으려면 증거금은 약 1,000만 원이 필요했었고요. 환불기간 4일인 청약이었으니까 이자 비용은 약 2,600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상장일에 주가가 7,400원 넘어가야 손익분기점을 넘기게 되는데 공모가 대비 57% 상승해야 되는 가격이니까요. 비례 청약을 하셨던 분들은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상장일에 좋은 가격으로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월요일 아침에도 라이브를 진행하니까 월요일 아침이지만 시간 되시는 분들은 아침 시간에 뵙도록 하고요. 그리고 일기예보를 보니까 다음 주는 조금 더 더워지는 것 같더라고요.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한 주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